IVE, the first world tour, show what I have. We are now ready for takeoff. Enjoy your flight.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Oh my God.
너무 많이 모아주셨네요.
그니까요.
네, 리즈부터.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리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막내 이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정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발로 돌아온 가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브 레이입니다.
우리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로 한 만큼 제가 오늘은 특별히 머리도 붙였다고요.
자랑.
미안, 미안. 우리 자랑 한 번씩 할까?
그럴까요?
그래.
네, 자랑. 저는 항상 귀여운 머리만 했었거든요.
오늘은
네, 오늘은 어떤 머리예요? 처음으로 이렇게 콘서트 하니까 어른스러운 깜찍한 머리를 했어요.
너무 예뻐.
아, 여신 웨이브.
처음으로 머리에 리본도 안 달고 양갈래도 안 했어요.
<laughs> 우와.
양갈래도 안 했어요.
그래서 다이브 반응이 좀 약간 궁금했는데 좀 멋있어 보였으면 좋겠어요.
네, 언니는요?
다음 제 차례입니다. 저는 말이죠. 무려 머리가 이만큼이나 길어졌어요.
와우.
제가
아, 방금 뭐야? 어우, 깜짝아.
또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웨이브를 해서 좀 저도 여신 스타일로 꾸며봤습니다.
좋아요. 네, 원영이는요?
저는 일단 여러분 앞머리 잘랐어요. 저 앞머리를 자르고 춤추는 모습은 생각해보니까 오늘이 처음인 거예요.
그렇네.
그래서 다이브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이런 모르겠어요.
귀여워요.
예쁜 머리를 해봤습니다. 네.
네, 이소는요?
저는 오늘 머리도 엄청 공주같이 이렇게 길게 풀러봤는데요.
와우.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이 반짝이.
좋습니다. 리즈는요?
리즈!
저는 제 존재 자체가 자랑인데요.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자랑인 걸로. 네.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맞아요. 벌써 아직 제가 후반부인데.
근데 후반부인 게 진짜 안 믿기지 않아요?
어머, 진짜 빨리 지나갔어. 아까 반죽 옷 입었을 때
너무 빨리. 벌써?
맞아.
벌써 이거 입어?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랬었는데 너무 아쉽.
근데 이게 후반부가 아니라 사실 마지막이에요.
엔딩에 가깝죠. 되게 약간 눈물 반짝이는 것 같아요, 방금.
그러니까 우리가 후반부라고 잘못 말했는데 사실은 이제 한 곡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눈물. 사실은 엔딩이었어요.
Oops, 이건 좀 아니지라고 생각을 하시죠? 어쩔 수 없어요. 저희가 준비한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Oops, 이건 좀 아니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뭐야, 뭐야, 뭐야.
약 올리는 거예요?
네, 지원 씨와 같은 마음으로 아쉽지만 오늘은 엔딩에 다다랐고요. 다이브는 근데 저희가 원하면 언제든지 오실 거잖아요, 맞죠?
그리고 저희도 다이브가 원하면 언제든지 올 거잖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
오늘이 마지막은 아니니까.
우리 그러면은 우리는 언제든지 다 볼 수 있으니까 우리 쿨하게 앵콜 안 하고
그냥
여기서
네.
여기서 끝내자.
피자
아쉬운데
괜찮죠, 다이브? 괜찮아요?
내가 안 되겠어요.
아쉬워.
제가 아쉬워요.
알겠어요. 그러면 저희는 아주 오피셜한 공식 인사를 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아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멤버들이 부러워요. 저랑 리즈만 여기 본무대 있는 거 조금 아쉬웠어요.
왜 그래도 여기에도
여기
봤는데 여기 있는.
아니야, 그래도 우리 1층 다이브는 우리를 봐줬어.
맞아, 1층 봐주지.
아니, 3층 다이브도
나쁜 사람들잖아.
아니,
마음이 다 전달됐을 거예요.
이번에 저희가 월드 투어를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첫 시작이 이제 서울인데 오늘 첫 공연을 잘 마무리한 우리 멤버들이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봐봐요, 여기 의자도 준비했어요.
의자에 앉을 거예요.
앉아서 아주 천천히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보자고요. 우리
아, 이게 카드가 있구나.
우리 사이가 너무 좋지만
나랑 너무 같이 앉고 싶었는데 가을언니가
하나씩 앉자고. 자, 그럼 누구부터 해볼까요?
아침에 차 타고 오면서 저희 이렇게 공연장 앞에 걸려있는 포스터를 다 봤어요. 그때부터 약간씩 울컥하는 거예요, 제가. 저는 예전 감수성이 되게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거에서 하나하나 울컥하니까 오늘 무대가 정말 욕심이 있고 잘하고 싶나 보다라고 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VCR도 막 보는데 엄청 감동적이고 그냥 괜히 걔 이름만 나오고 저희 뭐 모습만 나와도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번 콘서트는 제가 올해 소원이자 목표였는데요. 이렇게 저희 다이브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무대를 우리 다이브랑 함께 꾸며나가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하고 아까 제가 약간 눈물을 아주 조금, 정말 조금 흘렸는데 그 이유가 우리 다이브를 보면은 눈물이 나요. 어떻게 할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전 예쁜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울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 저희와 이 공연장을 같이 꾸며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다이브 정말 예쁘고 아름다웠어요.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저희는 지금까지 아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
고마워요, 다이브. 오늘 와줘서 진짜 고마워요. 1층, 2층, 3층 다이브 모두 모두 감사해요. 우리 다음을 더 궁금해하면서 진짜 진짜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네, 저희는 지금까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진짜 안녕. 다음에 또 봐, 우리.
진짜 안녕.
내가 진짜 많이 사랑해. 내가 또 진짜 많이 사랑해. 내가 또 I love you.
나도 사랑해.
잘 가요. 집 조심히 가. 조심히 가요.